아저씨, 이 무 얼마예요?
한 단에 이천 원이에요. 정말 시원하고 맛있어요.
편찮으신 저희 엄마 뭇국 해드리려고요.
아이고, 그럼 이걸로 가져가세요. 무가 좀 못생기긴 했어도 이건 저희 아버지가 시골에서 직접 기른 거라 농약도 안 치고 진짜 몸에 좋아요.
이건 얼마인가요?
돌아가신 저희 어머니 생각이 나서 이건 돈 안 받을게요. 그냥 가져가세요.
그래도 돈은 드려야죠. 맛있으면 다음에 또 올게요.
오후가 되자 아버지가 매장으로 오셨는데
우진아, 저 무 어디 갔냐?
그거요, 손님한테 팔았어요.
그걸 팔면 어떡해? 왜 팔았어?
왜 팔면 안 돼요?
그거는 식약처 검사를 안 받은 거라서 팔면 불법이야. 누가 신고하면 어쩔래?
편찮으신 엄마에게 준다길래 아버지가 키운 게 건강에 더 좋을 것 같아서.
이때 전화 한 통이 오는데
여보세요?
시장 관리소예요. 오늘 아침에 어떤 아주머니가 여기서 무를 샀다는데.
잘못 아셨을 거예요. 전 오후부터 장사 시작했는데요. 바빠서 이만 끊을게요.
아버지는 당황해서 전화를 황급히 끊어버린다.
아빠 무슨 일이에요?
아무 일 아니야. 넌 그만 들어가.
더 도와드리고 갈게요.
필요 없어. 어서 가서 공부해.
아들은 돌아가고
오전에 여기서 샀어요. 사장님, 여기 일하는 청년 있죠?
무슨 청년이요? 이 가게엔 나 혼자뿐인데요.
거짓말 마. 아들이 장사 도와주잖아.
아드님 불러주세요. 그 사람 찾는 거예요.
아버지는 차마 거짓말을 못하고 이실직고를 하고 마는데요.
당신이 책임지고 감당할 수 있겠어? 이분은 정그룹의 정 회장님이야. 상대 잘못 골랐어. 당신 각오해야 될 거야.
우진아, 아버지 일났대.
왜요?
너네 아버지 매장에 문제가 생겼나 봐.
아, 알았어요. 아빠, 아주머니, 문제 있으면 제가 책임질게요. 이 무는 아버지가 손수 기른 무라 문제 있을 리가 없어요.
진정해요. 난 감사 인사하러 왔어요.
상황 파악이 못한 아들은 자초지종을 듣게 됩니다.
당신 책임져.
그만하세요. 제가 여기 다시 온 건 아드님이 주신 무는 돈으로도 살 수 없는 무여서 왔어요. 그 무를 드신 어머니가 꼭 옛날에 먹던 맛이라 하시면서 미소를 보이셨어요. 몇 년 만에 보는 따뜻한 엄마의 미소여서 저도 너무 행복했어요. 앞으로 매달 무 백 단씩 우리 정 그룹 구내식당에 납품해줘요.
아빠, 우리 대박 났어요. 회장님 감사합니다.
아들의 순수한 마음이 위기를 기회로 바꾼 이야기, 진심은 통한다는 걸 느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